필멸자의 과잉에서 태어난 그리고 지금은 실종된 슬라네쉬를 숭배하는 필멸자와 악마들인 헤도나이트 오브 슬라네쉬는 온 모탈 렐름의 황홀함으로 가득 찬 대학살을 추구하는 존재들이다. 이들은 얼핏 우아하고 절제력 있으며 심지어는 문명화된 존재로 보일 수 있으나 이는 사악한 신기루로 그 어두운 이면에는 잔인하고 사디즘적인 동기가 숨겨져 있다. 이들은 모든 욕망과 과잉의 노예들로 새로운 쾌락과 동기를 좇아 끝없이 서로와 타인들을 고문하며 진군한다. 슬라네쉬는 카오스의 신중 필멸자에게 가장 쉽고 단순하게 접근하는데 그들의 가장 깊은 열정과 욕망에 빠져들게끔 직접적인 호소를 이용하며 점차 그 강도를 높여 결국 자신에게서 벗어날 수 없게끔 만든다. 슬라네쉬를 신봉하는 필멸자들은 시바라이트라 불리는데 어둠의 대공을 향한 찬사를 외치며 금기시되는 행동으로 신을 찬양하는 한순간의 나약함, 무너진 의지력의 대가로 영혼의 황금 사슬이 채워진 이들이다. 슬라네쉬의 악마들은 가장 부도덕한 행위로만 소환되며 각각의 존재들이 어둠의 대공에 빛나는 본질을 상징한다. 이 지옥의 전사들은 가장 강한 의지를 가진 사람들조차 저항하기 어려운 혐오스러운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으며 많은 영웅을 파멸로 이끈 고혹적인 공포이다. 비록 슬라네쉬가 엘프 신들의 함정에 빠져 속박되어 있지만 언젠가는 그 구속을 풀고 해방될 것이며 최근의 정세가 그에게 유리하게 돌아가 큰 진전이 있었다. 어둠의 대공을 속박한 역설의 사슬이 깨지며 슬라네쉬의 본질이 모탈렐름에 스며들기 시작했고 그 향취를 따라 슬라네쉬의 챔피언들이 이름이 울려 퍼지고 있다. 현재 슬라네쉬의 군세들은 주인의 부재 때문에 이질적인 상태로 남아있으며 각각 자신들이 추구하는 목표를 추구하는 군벌로서 행동하고 있다. 인베이더는 항상 그랬듯이 계속해서 엄청난 혼란을 일으키며 속도에 미친 가시커는 잃어버린 신을 찾아 모탈렐름의 곳곳을 탐사하고 있고 빈 왕좌를 탐내는 프리텐더들은 승천을 위한 음모를 꾸미고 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슬라네쉬는 자신의 하인들이 어떠한 불경한 일을 하기로 선택했는지에 대해 신경 쓰지 않는다. 구금된 슬라네쉬가 관심을 가지는 유일한 일은 그들이 지속적으로 가장 창의적인 고문을 시행하는 것으로 이러한 모든 과도한 잔인성만이 그를 자유롭게 만들어주기 때문이다. 게임 내에서는 앞에서 설명한 설정에 맞게 인베이더, 가시커, 프리텐더로 구성이 나뉘며 매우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다. 공통으로 매우 뛰어난 기동력을 자랑하며 우수한 방어력과 디버프의 필멸자들과 빠른 기동력과 화력의 악마들로 구성되어 있다. 인베이더는 카오스 군주의 연합으로 다수의 히어로 사용해 가시커는 우수한 기동력의 날개를 달아 기동전에, 프리텐더는 지휘관을 강화하여 강력한 단일 무쌍용으로 만드는 데 특화되어 있다.